오늘은 체리 비즈 팔찌와 반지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준비물은 초록색 비즈, 빨간 비즈, 그리고 저는 두 가지 타입으로 만들기 위해서 투명한 비즈와 불투명한 비즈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가위, 비즈 바늘, 0.5mm 우레탄 줄, 매듭을 고정할 때 사용하는 순간 접착제, 매듭에 접착제를 콕 찍어줄 때 필요한 뾰족한 도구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우레탄 줄을 잘라주도록 할게요. 우레탄 줄을 대략 40cm 정도 여유롭게 해서 잘라줍니다. 그리고 반지는 대략 27cm 정도, 이것도 여유롭게 해서 잘라줍니다. 먼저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비즈가 끝에 흘러내리지 않도록 마스킹 테이프를 잘라서 우레탄 줄 끝에다가 붙여줍니다. 꾹꾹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고 비즈 바늘을 이렇게 벌려서 여기 사이에다가 우레탄 줄을 껴줍니다. 껴준 다음 먼저 초록 색깔부터 넣겠습니다. 초록색 2개를 넣어주고 그 다음으로 빨간색 비즈를 2개 넣어줍니다. 넣어준 다음 내려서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초록색 비즈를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세요. 통과를 시키면 이렇게 체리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투명한 비즈로 한 14개 정도를 채워주도록 할게요. 쭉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주고 또 아까와 똑같이 초록색 2개 넣고 빨간 비즈 2개 이런 식으로 해서 내려서 여기 사이로 초록색 비즈 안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계속 자기의 손목 둘레에 맞게끔 반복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 완성하고 나면 비즈 바늘을 빼고 끝에 붙였던 마스킹 테이프도 띄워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매듭을 지어줄 건데요. 먼저 왼쪽 실이 위로 올라가게 해서 한 바퀴 돌려줍니다. 그리고 묶어주시고 이 정도 될 때까지 묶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오른쪽 줄이 위로 가게 해서 한 바퀴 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묶어줍니다. 짜자자잔.
꽉꽉 조여서 묶어줍니다. 더 꽉 조이기 위해서 이렇게 벌려서 안쪽에도 꽉꽉꽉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순간 접착제를 살짝 나오게 짜준 다음에 뾰족한 걸로 접착제를 살짝 발라서 매듭에다가만 콕콕 찍어줍니다. 이렇게 고정이 됐으면은 가깝게 해서 매듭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체리 팔찌가 완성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반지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양쪽으로 투명한 비즈를 똑같은 개수만큼 본인의 반지 사이즈에 맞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양쪽에 14개씩 투명한 비즈를 넣어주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또 팔찌에서 했던 매듭 방법과 똑같이 두 번 매듭을 묶어주겠습니다. 얘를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찍어서 매듭에다가만 살짝 찍어줍니다. 이제 다른 색감, 이 불투명한 화이트 색상도 아까 방법과 똑같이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체리 팔찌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잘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